온릭스에서 예상했던 차세대 아이폰 십일에 대한 예상 디자인, 일본의 맥 전문 블로거 맥 오타카라도 비슷한 형태의 디자인으로 다가올 아이폰에는 왼쪽 상단에 사각형 형태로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될 것이라는 이야기는 이미 많이 했었죠. 그리고 이 디자인에 대한 도면이 유출이 되면서 왼쪽 상단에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될 것이라는 루머에 신빙성을 더 더했습니다. 정말로 이 디자인으로 나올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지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유출된 디자인 도면과 일치한 아이폰 십일의 기판이 유출이 되었습니다. 왼쪽 상단에 카메라 구멍 세 개와 무선 충전용 코일의 자리로 예측이 되는 기판의 형태입니다. 카메라 구멍의 크기가 조금씩 다른 것으로 보아 예측을 해보면 광각, 메인, 티오에프 이 세 가지의 카메라 렌즈가 들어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유출된 기판과 예상 렌더링을 비교했을 때도 거의 일치한 모습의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이 예상 디자인이 나온 초기에는 엔지니어링 샘플, 즉 개발 과정에서 테스트 모델의 디자인이라고 했었거든요. 아이폰은 개인적으로 디자인으로 팔아먹는 기업이라고 생각하는데 아직까지 진짜로 이 디자인으로 나올까라는 의문은 가지고 있습니다. 한 두세 달 정도 지나면 정확한 정보가 나올 것 같습니다. 갤럭시 에스텐 파이브지가 세계 최초 파이브지 스마트폰이 되면서 이 파이브지 주파수를 수신하기 위한 파이브지 전용 모뎀이 주목할 수 있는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성은 자체 개발한 엑시노스 오일공공 모뎀을 사용하는데 애플은 타 제조사의 모뎀을 사용해야 합니다. 현재 아이폰은 인텔에서 제조한 모뎀을 사용하는데 인텔의 파이브지 모뎀의 개발이 늦어져서 빨라도 이천이십 년쯤에나 양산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제대로 된 파이브지 모뎀을 양산하는 기업은 삼성과 퀄컴인데 애플과 퀄컴과의 사이가 너무나도 좋지 못해서 퀄컴의 모뎀을 사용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애플은 파이브지 스마트폰의 제작을 위해서 삼성에게 파이브지 모뎀의 공급을 요청했는데 삼성은 갤럭시 에스텐 파이브지 및 갤럭시 폴드에 들어갈 파이브지 모뎀도 수량이 모자란 상태라서 애플의 요청을 거절한 상태입니다. 사실 삼성과 같은 부품 제조업의 업체에서 애플의 수주는 정말로 중요하죠. 삼성 디스플레이의 영업이익이 아이폰 판매량에 따라서 좌우되는 것만 보아도 상당히 중요한 고객 중 한 명이 애플입니다. 그래서 없는 물량이라도 빼서 애플에게 공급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회사의 제품을 먼저 생각하고 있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좀 놀랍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